왜요?
이분 같은 경우는 어, 좀 역마살이 많아서 <laughs> 제가 볼 때는요, 어, 직업은 근데 여러 번 바뀌는 사주예요.
네.
삼 년 주기로 고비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녀는 몇을 두셨나요?
자녀, 어, 딸 하나, 아들 하나 있어요.
아, 딸 하나 아들 하나?
예.
음, 근데 원래 사주에는 지금 셋이 나와요.
어, 네네. 네.
유산이 있었다든가.
어, 어, 맞아요. 맞아요.
예. 음, 음,
막내를, 예, 아, 제가 그때 너무 피곤해가지고 임신한 줄도 모르고 있다가, 어, 그렇게 된 적이 있었어요.
음, 음, 음. 네, 그래갖고 원래 셋을 키워야 되는 그런 사주시고, 따님이 우리 나이가 몇이죠?
예. 아, <laughs> 스물세 살이요.
아, 스물세 살.
네네.
어, 스물세 살이고, 그 몇 월 며칠이죠?
네. 아, 그 사월 구일이요.
사월 구일.
네. 왜요?
이분 같은 경우는 어, 좀 역마살이 많아서 <laughs> 어, 동서사방 많이, 예, 그리고 외국을 넘나드는 사주예요.
네. 역마 돌아다니는, 아, 그, 어, 맞아요.
그, 어, 그리고, 어, 아, 승무원, 예.
그래서 걔가 지금 승무원을 하겠다고, 예, 몇 년 전부터 막 그쪽으로 막 알아보고 있- 공부하고 막 찾아서 하고 있는데, 아, 저 걱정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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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그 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물다섯 대면은요, 자기 꿈을 가지고 또 많이 또 다니는 사주시고요.
차라리, 예, 네, 네. 아, 그렇구나.
그런데 결혼을 그 스물아홉에서 서른셋 그 사이에, 어, 그, 예, 조금 늦게 보내는 것도 방법입니다.
어, 그래요? 저는 빨리 보내고 싶은데? 어, 남자친구 있어요.
예, 어, 계속 좀 유지 좀 하시고 그러면은 <laughs> 예, 아,
제가 엄청 탐내는 남자가. 아, <laughs> 아, 놓치고 살까봐 놓치고 싶지 않은 애가 있어가지고. 딸내미는 그럼 시집 갈 운이 당도 지금 없는 거죠, 지금은?
네. 지금은 결혼을 하면은요, 삼 년 주기로 고비가 오지 않을까.
네. 아, 네.
아직까지는 좀 너무 나이도 있고 꿈도 많고 막 그럴 나이니까, 예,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제 생각인 거죠, 뭐. 어, 아, 더 놔둬야 되겠구나.
네, 조금 더 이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예, 예,
예. 그리고 이제 아드님이 몇 살이죠?
네. 아들 이제 열아홉이요.
그 아드님 같은 경우는 그 공대라든가 아니면은, 예, 그 정관, 저 정록이 있기 때문에 어, 군인이 되는 것도 괜찮아요.
네. 공대요. 아, 네네. 네네.
군인 되는 것도 괜찮고, 어, 또 관록을 먹는 것도 괜찮고요.
군인?
그렇지 않으면은, 어, 정비, 항공정비라든가 이쪽을 공과 쪽으로 해서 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은 손재가, 음, 음, 그러시구나.
아, 네. 정비? 어, 어, 걔가 손재주가 되게 좋거든요. 예, 뭐 만드는 거 이거 되게 좋아하고. 야, 아무튼 그래요.
예.
어, 걔가 약간 좀 철이 빨리 들었어요. 오히려 지 누나보다 엄마를 더 생각해주고 자기가 이제 가장이다라는 생각을 얘가 이제 은연중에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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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어, 그래.
밥벌이 잘 하고 살겠어요, 그러면?
그 아드님은, 예, 예, 제가 볼 때는요, 어, 아드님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예, 아무래도 남자는, 예, 네. 아, 그래요?
왜냐면 성격이 조금 약간 외골수일 거예요.
아, 네.
그 아드님이.
고집 장난 아니에요.
네, 고집도 많이 셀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또 뭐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이고 뭐 그럴 거예요.
맞아요. 고집 장난 아니에요. 예.
그러니까 어, 그 사람, 우리 아드님은 어떤 좀 괜찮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제가 어, 어,
제가 그 사주를 볼 때는 직업은 근데 여러 번 바뀌는 사주예요.
아, 그렇구나.
음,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정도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는 어, 여러 직업과 여러 전공을 해봐서 자기가 부딪혀 봐서 자기한테 맞는 거를 가, 어, 갈 거고요.
네네. 네. 네. 아, 어. 지금 이제 제 말빨이 안 먹히더라고요, 애들한테.
음. 아, 그럼요. 이제 요즘 아이들은, 음, 요즘 아이들은, 예, 음, 말 안 들어요.
<laughs> 그전에는 말 잘 들었거든요. 근데, 아, 큰 애도 그렇고 작은 애도 그렇고. 아, <laughs>
<laughs> 그, 이게 오방기라는 건데요.
예.
오방지신을 말씀드린 건데, 빨간 거, 하얀 거가 제일 좋은 거야.
하얀 거?
그리고, 예, 그러니까 이거, 이거는 거짓말을 안 해.
아, 그럼 그거 내 맘대로 뽑혀야지. <laughs>
오른손으로만 두 개 뽑아오셔. 이렇게 놓으셔. <laughs> 자, 좋다, 좋다.
오! 오! 오!
이렇게 놓으셔. <laughs> 자, 좋다.
<laughs> 오! 오! 와!
이렇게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으면은 어머니 살려줄게, 자손은 잘 되게 도와줄게 하시는 거예요.
와!
오늘, 예, 점사가 잘 나온 거고요.
어, 어, 너무 신기하다. 와, 빨간 거 뽑았어요.
네, 이거는 거짓말 못해요.
하얀 거랑. 와.
예, 그래서 고요.
좀 가슴이 많이 시원해진 것 같아요.
예, 아유, 음, 음.
뭐가 좀 이렇게 뚫렸다, 막혀있던 부분이 좀 뚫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.
그럼 이게 힐링이 되는 거야.
와, 신기하다.
<laughs> 어, 어.
아, 이거 아버지는 내가 너무 진짜 무심했던 것 같고, 반성 많이 하고 있어요, 지금.
그리고 네, 나 많이 무심하셨어. 아유, 서운하셔갖고 그냥 아주
예. 그 애들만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.
나 바깥에서 눈물 날 뻔해서 혼났어, 나 정말로.
<laughs> 그러셨구나.
어.
아. 예, 아, 오늘 너무, 제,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.
아유, 예, 예.
도움 많이 받고 갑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지금 가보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예.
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좋은 일만 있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